네, 이번 코너는 한 주 동안 기술과 경제를 가장 뜨겁게 달군 뉴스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테크노믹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임나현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나현 아나운서, 오늘은 어떤 소식 전해주실 계획인가요?
네, 오늘은 비씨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brain computer interface라는 관한 기술인데요. 이제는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움직이고 스마트 기기를 제어하는 시대가 눈앞에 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죠. 가장 주목받은 기술 뉴스 차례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소식이 있었을까요?
네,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가요, 첫 인간 대상 임상실험에 도입했다는 건데요. 이천이십사 년 초 전신 마비 환자에게 뇌 속의 쌀알보다 더 작은 칩을 심었습니다. 이 칩에는 수천 개의 가느다란 전극이 연결되어 있는데 환자의 뇌에서 나오는 움직이고 싶다는 신호를 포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무선으로 컴퓨터에 보내니까 환자는 손을 쓰지 않고서도 커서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체스 게임도 즐기고 유튜브 영상을 실행할 수 있는데요. 또 다른 흐름은 수술이 필요 없는 비침습형 비씨아이도 있습니다. 이것 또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머리에 쓰는 EEG헤드셋을 뇌파를 읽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팀은 사용자가 집중하면 드론이 이륙하고 눈을 깜빡이는 신호로 스마트 조명이 켜지는 실험을 성공적으로 시연했습니다. 즉, 수술 없이도 단순한 장비만으로도 기기를 제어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영화에서 보던 장면이 현실이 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나현 아나운서, 아직 이런 게 우리의 일상과는 좀 거리가 있지 않나요?
네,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의료 분야에서는 이미 실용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예를 들어서 루게릭병 환자들은 말이나 손발을 움직일 수 없어서 가족과 대화하기가 힘든데요. 여기에 BCI 장치를 연결하면 환자가 머릿속으로 알파벳을 떠올리고 이 신호를 보내서 문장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브레인 게이트 프로젝트에서는 마비 환자가 생각만으로 이메일을 작성하거나 화면 속 커서를 움직여 쇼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실용화에도 가까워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술이 바꾸는 경제 파트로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핵심 기술 전해주실까요?
네, 비씨아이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뇌파를 읽고 에이아이가 해석하고 기계를 움직이는 과정 세 가지로 분석할 수 있을 텐데요. 먼저 첫 번째 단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뇌파를 감지해야겠죠. 우리 뇌는 전기 신호를 계속 보내는데 이걸 잡아야 합니다. 이때 쓰는 장치가 바로 뇌 전도계고요. 머리에 쓰는 이모티브, 오픈 BCI, 뉴로스카이 같은 헤드셋이 대표적입니다. 더 정밀하게 보기 위해서는 뇌 표면에 직접 전극을 대는 피질 뇌전도 같은 방법도 연구되고 있고요.
두 번째 단계는 신호를 해석하는 기술입니다. 수집한 뇌파는 노이즈가 많고 패턴이 약해서 그냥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에이아이 기반 신호 처리 기술이 들어갑니다. 사용자가 집중하고 있다, 왼손을 움직이고 싶다 같은 의도된 명령을 파악합니다. 네, 마지막 단계는 기기를 실제로 제어하는 기술입니다. 분석한 신호를 스마트홈 기기나 드론, 화면 커서와 같은 실제 장치로 연결하는 건데요. 이때 사용되는 게 바로 BCI 이천과 같은 BCI 전용, 전용 제어 플랫폼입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게 세 단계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정리를 하자면 뇌파를 센서로 읽고 에이아이가 그걸 분석을 해서 기기가 실제로 반응하도록 연결을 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현 아나운서, 그러면 이 같은 기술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네, 전망도 알아보겠습니다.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글로벌 BCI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약 삼조 원 규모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삼십조 원 이상으로 커질 전망입니다. 연평균 성장률로 따지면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성장이 예상되고요. 처음에는 의료용 보조장치에서 시작해 앞으로는 스마트 디바이스, 게임, 교육 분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이러한 전망을 바탕으로 해외 기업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을 것 같은데 어떤 움직임 보여주고 있을까요?
네, 해외 기업도 하나씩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뉴럴링크인데요. 뉴럴링크는 최근에 대규모 투자 유치에 성공하며 뇌기계 인터페이스 분야의 대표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싱크론은요, 미국의 에프디에이 혁신 의료기기 지정을 받으며 상용화를 앞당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모티브와 오픈 비씨아이와 같은 기업은 소비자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머리에 쓰는 EEG 헤드셋을 판매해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했고요. 이걸로 집중력 훈련 앱, 그리고 감정 상태 모니터링 서비스, BCI 게임과 같은 상용 제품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집중하면 화면 속 캐릭터가 움직이도록 설계된 게임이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애플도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프랑스 스타트업 넥스트마인드를 인수했는데요. 넥스트마인드는 사용자가 머릿속으로 특정 버튼을 생각만 해도 에이알, 브이알 기기 안에서 그 버튼이 눌리는 인터페이스를 개발했습니다. 애플은 이 기술을 향후 비전 프로와 같은 에이알, 브이알 헤드셋에 접목할 가능성이 큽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소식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제가 또 전공이 이쪽이다 보니까 미국 에프디에이 인정을 받았다는 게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진지 잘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싱크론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 가장 흥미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해외 기업들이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와중에 우리 국내 기업들의 움직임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국내에는요, 비씨아이와 관련된 연구와 기업 활동이 활발하게 있는데요. 그럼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메디신이라는 기업은 뇌파 데이터를 기반으로 치매와 우울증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단순한 이이지 측정이 아니라 에이아이와 뇌파 패턴을 분석해 인지기능 저하나 정서 변화를 잡아내는 방식인데요. 실제로 일부 병원에서 임상시험을 거치며 의료 현장에 적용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기업인 뉴로바이오웨이브는요, 웨어러블 형태의 BCI 기기를 연구 중입니다. 이 기기는 머리에 착용하면 뇌파를 모니터링할 수 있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수면 장애 치료에 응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불안 신호가 감지되면 뇌를 안정시키는 훈련 프로그램을 실행하거나 수면 리듬을 교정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계에서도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서울대학교 연구팀은 이이지 헤드셋을 이용해 사용자가 집중하면 드론이 이륙하고 눈을 깜빡이며 스마트 조명이 켜지는 시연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아직은 실험실 수준의 데모 단계이지만 수술 없이도 생각만으로 기계를 제어할 수 있다는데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이처럼 국내에서도 비씨아이는 의료 진단, 정신건강관리 이것에 대해서 상용화 초기 단계이지만 우리도 머지않아 일상에서 체험할 수 있다는 기대를 갖게 해줍니다.
뇌를 읽는 기술이 실제 현실로 연결이 되는 세상. 비씨아이는 아직 낯설지만 우리 현실 깊숙하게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크노믹스는 이렇게 기술이 산업을 재편하고 기업의 운명을 결정하는 순간을 계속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임나현 아나운서와 함께한 테크노믹스였습니다.